엘에이시의 도로 상태가 좋지 못한 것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. 양호하지 못한 도로 상태에 오늘 비까지 내리면서 교통에 큰 혼잡을 빚었는데요. 신속한 해결책이 절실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인타운 내 차량들은 우천으로 거북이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비가 내리면서 팟홀에 물이 고여 어디가 물 웅덩인지 구분하기가 힘듭니다. 엘에이 타임스에서 엘에이 인근 도로 상태를 조사한 결과 한인타운 인근의 행콕팍의 경우 디 마이너스 점수를 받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
제가 유리 가게에서 일하는데요. 보니까 유리가 파편이 너무 많이 튀어가지고 돌 같은 게 튀어서 유리가 가끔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.
또한 할리우드 힐스나 로스펠리즈, 엘에이 한인타운 등과 같이 교통량이 많은 지역일수록 도로에 팟홀이나 금이 가는 등 도로 마모 상태가 더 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아, 도로 포장이 제대로 낡았다고 얘기해요. 도로 포장이 낡아서 그런 데가 많아요. 여기 아드무아 길, 또 저 너머도 그렇고, 그렇죠. 일가증가도 그렇고.
행콕팍의 경우 일부 도로 상태는 심지어 에프 등급을 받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고 한인타운에 가까워질수록 등급은 더 낮아졌습니다. 일부 한인들은 매년 자동차 등록비와 세금을 납부하고 있지만 왜 도로 복구 작업은 지연되는지 모르겠다고 지적했습니다.
주민이 돈 내는 것만큼 이 시설을 좀, 저 도로 시설을 좀 해야 되는데 하는 데는 하고 안 하는 데는 안 하고 그래요.
한 한인은 집 앞에 팟홀이 있어 출퇴근 때 항상 자동차로 그곳을 지나가야 한다고 설명하고 팟홀 복구 작업은 몇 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답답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.
저희 집 앞에 같은 경우에도 막 좀 울퉁불퉁한 길이 많아가지고 막 모르고 가는 사람들한테 막 좀 차에 기스도 많이 가고, 예, 좀 그래요.
차를 운전하다가 좋지 않은 도로 상태로 인해 자동차에 피해가 갔을 때 엘에이시로부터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손상을 입었을 경우에는 일단은 차를 세우고 주위에 그 증인을 확보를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. 네. 빨리 스탑을 시켜가지고 그거를 확인함과 동시에 증거를 만들어 놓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.
엘에이시는 올해 시 도로를 평균 비등급으로 올릴 목표로 복구 작업을 펼치고 있으나 그러기 위해서는 이십육억 달러의 예산이 필요해 용두사미로 끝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. LA18 primenews 이삼현입니다.